어, 뭐 물었어. 던지자마자. 오! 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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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엄청 커. 엄청 커. 안녕하세요, 일구입니다. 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또 루어 낚시 한번 하려고 지금 나와봤습니다. 음, 오늘도 저기 강원도 철원, 예, 그쪽으로 한번 가볼 건데요. 뭐 어디 딱히 장소를 정해놓고 가는 건 아니고요. 여기저기 한번 탐색을 해보고 돌아다니면서 예, 좋은 자리가 있겠다 싶으면 거기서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날씨가 굉장히 오락가락합니다. 막 바람도 불었다가 해도 졌다가 다시 해가 쨍쨍해졌다가 수위가 어떨지도 모르겠고요. 지금 물 상태가 어쩔지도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 한번 가서 한번 도전해보고요. 또 먼저 번처럼 또, 예, 그 오자 엉커급, 예, 그런 거 한 마리 더 낚아보자는 욕심으로다가, 예, 한번 가보는 겁니다. 가보시죠, 형님들.
르르르르르 르르르르르르.
왔다. <clears throat> 지나가다가 지금 이 다리를 보고 내려왔는데요. 여기 오니까 뭐 백마고지에 관련된 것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저쪽 어딘가 북한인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지금 북한하고 근접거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고기가 있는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는데 물은 있으니까 한번 해보려고요. 해보고 뭐 없으면 뭐, 뭐 어쩔 수 없고요. 잡으면 좋은 거고. 필드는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 캐스팅을 할 만한 장소가 여의치는 않습니다. 곳곳에 좀 낚시를 했던 자리가 있기는 있는 것 같은데 여기가 그냥 단순히 붕어 낚시터인 건지 많이 사는 곳인지 어쩐지를 모르겠어요. 강, 뭐 수로 이런 것들이 한 라인이기 때문에 배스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가져봅니다. 뭐 섀도우의 장점이라면 바늘을 살짝 숨길 수 있다는 데 장점이 좀 있는데요. 바늘을 숨겨 가지고, 예, 보이지 않게끔 안쪽으로 숨겨서 저기 위에 한번 던져 볼게요. 뭔가 좀 반응이 있을지 어쩔지 모르겠지만은 한번, 예, 일부러 구멍이 없다는데 좀 단점이 있긴 한데, 어? 뭔가 튑니다. 예, 봤어요. 금방. 순간 순간 마름이 움직였습니다. 제 미끼하고는 무관하게 뭔가 움직임이 있었어요. topwater를 좀 써야 될까요? 아니면은 섀도우를 좀 빠르게 운영을 해야 될까요? 물 색상이 너무 탁해서 얘네들이 이렇게 미끼를 직접 보지 못하고 움직임에 반응을 해줄지 조금 더 이동하면서 계속 해보겠습니다.
잡아도 문제인데 여기 랜딩이 안 될 것 같아요. 저기 위쪽으로는 어디 건너갈 데가 없을래나? 풀이 너무 무성해서 건너편으로 가자 우리. 안 되겠다 여기. 풀숲에 가려져서 안 보여. 전혀 움직임이 포착되지 않고 있어요, 고기들이. 제가 봤을 때 이쪽이 너무 상류 쪽이라서 그런 건지 고기 움직임이 전혀 포착이 안 됩니다. 어, 이쪽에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좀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너무 상류 쪽으로 올라왔나 봐요, 지금. 아직 시간 조금 있으니까 하류 쪽으로 내려가서 피딩 타임을 노려보겠습니다. 일단 주차장으로 가서 제가 먼저 번에 런커 잡았던 거기를 지금 내비를 지금 찍어 놓은 상태인데 벌써 가을에 접어들었는지 해가 굉장히 짧아졌어요. 지금 바람도 상당히 많이 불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 수로를 쭉 따라가고 있거든요. 뭐 캐스팅이 될 만한 자리가 있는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 여기 괜찮은 자리 하나 있습니다. 네, 여기서 한번 캐스팅 해봐야 되겠네요. 어, 시원해. 물 엄청 차네. 오, 물 차다. 시원하네 그냥. 오, 저 뭐야? 뭐가 꼴렁 했는데? 뭔가 있어. 있기는. 지금 저기 저 자리 꼬랑지만 살짝 보였는데 뭔가 꿀렁했어. 이 물파장을 보면 작은 고기들의 움직임이 좀 보이긴 합니다. 한번 계속 한번 해볼게요.
일단 물이 좀 차고, 지금 현재 물이 온도가 굉장히 찬 것 같습니다. 차고 물살이 좀 있어요. 물살이 좀 있기 때문에 이제 피딩 타임이 올만한 시간대인데 더 조금만 밑에 한번 볼까요? 밑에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 몰라서 조금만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먼저 번에 오자 잡았던데 그 자리 다시 가보고 있거든요. 잡힐, 잡힌 놈이 또 잡힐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르르르르르.
이거 잡힌 놈이 또 잡혀도 웃긴 건데. 이 자리죠. 먼저 번에 낚싯대 분질러 먹은 자리가. 한번 다시 한번 그 놈이 또 잡혀줄지 아니면 다른 데로 갔을지 한번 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반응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두 번 캐스팅 했는데 뭐 이렇다 할 느낌은 없습니다. 근데 먼저 번에 왔을 때보다 물이 너무 많이 불어 있는 상태예요, 지금 현재. 기존에는 이렇게 물이 많지 않았었거든요. 물파장을 이용해서 폴딩 바이트를 노려야 되는데 지금 완전히 해도 떨어지고 좀 어둡거든요. 미끼를 minnow로 한번 해볼게요. 메기를 한번 타겟으로, 기존에 제가 이 minnow를 이용해서 메기를 어마어마하게 잡아본 기억이 있어요. 어, 하드 베이트가 있어야 돼요. 해보는 데까지 해보는 거죠. 되면 좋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요. 오케이. 어우, 씨, 미끼가 어디로 날아가는지 안 보여요.
추격하는 놈들이 있는지. 아, 이 수심이 안 나오네요. 이게, 아, 이게 안 되겠는데, 이거. 수심이 안 나와요. 이게 너무 깊게 들어가니까. 아, 그래서 바닥을 계속 치는구나. 그러면은 스틱 베이트로 한번 바꿔볼게요. 얘는 약간 무리감이 있어 보이고 바닥을 너무 찔러가지고 뭐 스틱 베이트도 거의 뭐 비슷한 역할이기 때문에 뭐 소리나 이런 걸로 유인하는 거거든요. 이게 비거리가 어마어마합니다. 얘는 무게가 꽤 되기 때문에 한번 캐스팅하면 뭐 한, 한 오십 미터, 육십 미터 그냥 우습게 날아가요, 얘는. 너무 멀리 던지면 또, 예, 이게 강제 회수가 좀 힘들기 때문에 좀 적당히 긴장을 늦춰서는 안 돼요. 이렇게 스테이 하고 있다 갑자기 빡 덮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 미끼라고 생각하고 하나만 더 교체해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안 맞는 건지, 어, 아니면 제가 미끼 선정을 잘 못하는 건지를 잘 모르겠어요. 해보는 데까지는 해본다는 생각으로 뭐 이 정도면 거의 뭐 미끼 나 여기 있다 하는 거니까 나 잡아봐라. 바람이 조금 차네요. 이제 가을 바람이라는 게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논에도 보면은 벼도 이렇게 살짝 이제 황금빛을 띠고 있고요. 팔월도 이제 뭐 다 가가지고 곧 구월인데 오! 음. 왔어요. 왔어요. 봤죠, 형님들? 오! 잠깐만요. 힘 좀 뺄게요. 예, 힘 좀 빼겠습니다. 지금 이거 드롭봉 하는 수밖에 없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드롭봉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 힘 좀 빼겠습니다. 네. 오우, 새끼. 아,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만 제가 얼마 전에 로드가 뭐 터지는 바람에, 예. 예. 어우샤. 어이구, 사이즈 뭐 이 정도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 준수합니다. 네, 배스고요. 아, 이렇게 그 minnow를 이용해서 예, 소리를 내서 예, 소리로 유인한 겁니다. 이렇게 탁 치는 이 스릴감, 긴장할 수밖에 없어요. 언제 칠지 모르고 미끼가 이 육안으로 보이질 않고, 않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한 여섯 시간 만에 지금 첫 수네요, 이게. 예, 사이즈는 뭐 한 삼십 정도 돼 보입니다. 삼십 정도. 오늘 첫 수 그렇게 좋은 사이즈는 아닌데 잠깐 조금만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와!
멋있다.
어우! 뭐 물었는데? 어딨어? 어, 뭐 물었어. 던지자마자. 헉? 오! 우와! 우와! 오! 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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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엄청 커. 엄청 커.
잉어인가 봐.
어?
밑장을 빼면 소리가 달라. 소리가.
빠졌어. 여덟 시 사십오 분입니다. 좀 더 잡아보려고 이렇게 늦게까지 해봤거든요. 여기 와, 와가지고 아까 릴링 할 때 느낌이 예, 굉장히 큰 런커급 이상으로 손맛이 느껴졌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떨어졌고, 감독님들 이렇게 늦게까지 했는데요. 네, 구독, 좋아요, 댓글 하나도 저한테는 엄청 큰 힘이 되니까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더 유익하고 예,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